아, 안녕하세요. 오늘 월간데이트 오월인데요. 오월 데이트 상대는 동기동락의 윤지님이십니다. 저희가 저번 달에 APEC 이천이십오 코리아 홍보 영상 찍으러 경주에 갔었었는데 오늘도 경주를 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데이트 컨셉은 경주의 숨은 핫플 찾기입니다. 어, 비 온다고 했었는데 지금 대구에 비가 안 와가지고 경주에도 안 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곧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안전벨트부터 매.
아, 네. 고맙다. 우와, 근데 아, 떼서 저기 달았구나.
응? 맞아. 좀 더 위에. 오! 오! 오!
오!
이제 가죠?
아, 좀 잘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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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몇 개 쳤어요?
스무 개.
아, <laughs> 경주.
네?
와, 사람. 몇 팀 앞에 있는지 모르죠?
오십일 팀.
네?
<laughs> 어, 우리 저녁으로 먹겠는데.
찐으로? 와, 예쁘다. 자는 아, 예쁘다.
<laughs> 맞네, 맞네.
아, 아, 아.
이쁘네. 한번 싸워봐요.
너무 작은가? 팔리면 어떡해. 원래 소원 빌어야 되는 거 알죠?
오.
오. 모델 문제라고요?
모델 문제죠.
그럼 저만 못 나왔으니까 제가 문제라는 거네요?
키가 백오십오라서.
저 백육십인데요?
백오십오라서.
어디까지 들어가요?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역사문화관. 오, 한 개 나왔는데?
그래요?
어.
저 이제 카메라 안 켜져 있다고 생각하고 다시 대화를 합시다.
어. 바로 휴대폰 만지는.
이렇게 <laughs> 넘어졌어요. 근데 약간 운동하는 사람 같은데?
그러니까 스쿼트 하는 것 같은데.
아, 경주, 경주 제일 좋았던 곳.
아, 오늘 여 처음 왔는데 청보리밭 일단 개추.
어, 진짜. 인정, 인정.
너무 예쁘고 오늘 솔직히 날씨가 흐려서 살짝 약간 걱정을 했는데 여기 오니까 자체 밝아짐.
음, 음, 기분이 좋아지는.
어, 사진도 잘 나왔어요.
그리고 매달, 아니 매달이 한다. 매년 오는 곳 캘리포니아 비치.
아, 국물 장소.
나도 작년에 갔었다.
누구랑요? 신라라서 타신라.
아, 그런, 아, 그렇구나. 맛있겠다.
음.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응, 뿌려주는 거 flirting이다, 아니다.
볼까?
그냥 아무나 해달라고 안 했는데.
아, 해볼 그거는 flirting이지. 아, 근데 그거 약간 그거야. flirting보다는 기분이 나빠.
되나 봐요?
내가 식초 얼만큼 뿌릴 줄 알고. 어. 음.
어? 벌써 나왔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하는 거고. 아. 아, 이 사람도 어떻게 하지?
에이펙
이천이십오 년 정상회의 케이티엑스 여기에 붙여져 있다.
정상회의
<laughs> 워드파크 왔습니다.
버드파크. 선배가 무섭다 했던 거다.
어, 아, 쟤 좀 무섭다.
<laughs> 무섭네. 오, 새, 새 소리.
똥냄새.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한 마리 나오는데.
어머, 어머. 새가 없는데.
<laughs> 아니, 뭐 하세요?
공짜가 아니래요.
아, 비둘기야? 아, 나 비둘기 싫은데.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쟤 약간 도도하다.
어, 나 없어. 미안해.
<laughs> 뭐가?
아니, 얼굴 왜 이렇게
그니까 비현실적인데.
뭔가 나랑 눈 마주침 하고 있는 기분이랄까? 오!
어.
<laughs>
남자 싫어하나 봐.
약간 지보리?
지브리.
<laughs> 새똥인가? <laughs> 와, 레전드.
아.
어떡해요?
아니, 이게 맞아?
<laughs> 어. 와, 대박이네.
진짜 크다. 오, 오!
어, 와!
앞니는 좀 안 보고 싶은데.
날개.
안녕.
오, 잘 어울리는데? 경주의 명물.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다.
음, 진짜요?
진짜요?
빵이요. 맛있는데? 음. 와, 예쁘다. 와, 와, 꽃 받았다. 음, 누가 꽃이지?
안전벨트.
좀 이미 맵죠?
나이스 나이스. 아, 그때 불국사 왔었었는데. 아, 그때 뭐 때문에 불국사 길 잘못 들었지?
맞다.
아, 절로 갔어야 되네.
<laughs> 어, 오늘 몇 번째지?
<laughs> 그러니까 네 번째인 건가?
어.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네.
괜찮아. 음,
닝닝닝닝님 경주 너무 좋아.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지나가는 데마다 다 APEC 깃발 꽂혀 있어.
어, 그니까. 경주 사람들은 다 알 것 같아요.
음.
어딜 가든 APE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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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EC.
아, 근데 진짜 이쁘다. 블랙박스 따가지고 올려야 되나?
그니까. 아유.
경주는 뭐 축제 없나?
경주에도 연등축제 있는데.
아, 진짜? 오늘 안 하나?
어, 하고 있는 건가?
어? 위치 어디야?
금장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예.
예!
<laughs> 거기다가 우리가 가는 날만 갈 수 있는 거잖아.
맞아.
좋아요.
아, 카메라에 대고 얘기하지 말라고! 철센터. 찬민님 진짜 사랑해요.
전 준빵지옥이요. <laughs> 마라탕 또 먹어주세요.
이공이오 대한민국 경주 APEC 성공 개최와 모든 분들의 평안을 발원하는 진중한 인연의 공덕으로 우리 앞날이 환하게 밝혀지기를 축원한다. 대박. 끝말잇기 중.
음흠. 원칙.
칙. 칙?
응.
너무 투턱인가? 이렇게 되면 좀 힘든데. 칙. 아, 너무 어렵잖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칙.
원정.
원정. 음, 신.
오. 신정.
정밀.
밀정.
우와, 어. 아, 예쁘게 안 찍히네. 예쁜데.
넘어가실 거예요.
인생 네컷? <laughs>
어, 뭐야?
왜요, 왜요?
갑자기 웃겨서 그냥.
아, 힘들다, 이제. 지친다. 뭐가 나와요? 이거
<laughs> 우참하다가
사실 두 번째.
촬영 버튼을 못 눌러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선물이요?
네, 약간 찰스엔터 보니까 주길래.
진짜? 뭘까?
아, 아 힌트 진짜 줄게요 이제.
어.
흐사.
흐사?
어.
흐사?
어.
몽실이?
어.
강아지?
어.
뭐 키링 같은 건가? 몽실이 줄까? 몽실이 옷? 몽실이 간식?
여기 있어.
뭐예요?
뜯어봐봐.
우와, 아, 나는 준비 못했는데. 어쨌든.
원래 게스트가 받아가야지.
뭐지? 그릇?
어.
진짜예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너무 감동인데요? 아니, 너무 귀엽잖아. 다시 가져가시는 거 아니죠?
다음. 아, 그 카메라 끄고 얘기하죠. <laughs> 제일 좋아하는 파이유 오에스.
<laughs> 오에스. 완전 선물인데요?
음.
선물인데?
아, 선물이 됐잖아요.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경주 아쉽다.
아쉽다.
야, 근데 완전 센스 있는 선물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어, 완전, 완전 실용성 있고.
그러면은 그 에테토남 에겐 나온 설문지에도 있거든. 선물해주면 센스 있는 소리를 듣는 편이다. 더 있다라고 선택하면 이제 에겐남 쪽인 거거든.
어. 아, 진짜로?
어, 오늘 에겐남 퍼센트 올라갔네. <laughs> 저희 컨텐츠 중 하나가 플리 공유하는 건데 혹시 추천해줄 만한 음악이 있는지.
<laughs> 아, 음, 일단 제가 진짜 많이 듣는 노래예요. 알아요?
이름이 마음에 든. 어!
나는 어, 알아요?
그거 찰스 엔터에서 봐가지고 들었었어.
아, 맞아.
맞아. 이거 제목이 너무 좋더라.
아, 나 이 전주가 너무 좋아.
그니까. 그거 같아. 약간 노을진 해변 가가지고 혼자 걷는 느낌.
음, 그런 게 떠오르구나.
음.
이것도 찰스엔터에 나온 노래긴 한데 제가 진짜 하루에 두 번 이상 무조건
아름다운 구속? 어, 찰리 플리 공유해줘.
어, 보내드릴게요.
음. 어, 근데 이 노래니까 약간 이 노래 끝나면은 약간 라디오 디제이가 나와서 네 하면서 시작할 것 같은 느낌이야. 요 며칠 새에 자주 듣는 건데 팔로로의 금붕어
추천이 아니라 이건 그냥 듣고 싶어서.
듣고 싶어서.
갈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
저희 육월호에서 봐요.
네, 안녕.
어느새 여긴 노을은 지고 밀려오는 너의 작은 바다 시간은 우릴 감싸고 너와 내 발을 맞추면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된 거야. Oh, every day, every night 넘쳐 흘러버린 맘에 내 두 손을 꼭 잡아줬으면 해. 조금만 더 맞춰줄래? 이렇게 말은 하지 않아도 돼. 지금 이 순간을 그려보는 거야.